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그냥 아주 쿡방 사람처럼 준비해왔어. 어때? 요리 유튜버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명란 크림 파스타를 준비해왔어요. 재료를 비마트에서 시켰어요. 이거 다 가져왔어 집에서. 한 3번 왔다 갔다 한 것 같아. 근데 내가 이게 완전 전문적인 주방이 아니잖아. 그래서 좀 부족할 수 있다. 하지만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불을 켰어. 올리브를 살짝 넣어줘. 여기서 요리를 한다는 건 미친 짓이에요. 근데 나는 뭐다? 스트리머잖아. 미친 척하고 하는 거예요.
머리가 상큼하다고.
아, 요리할 땐 또 깔끔하게. 그리고 파스타 면을 가져왔는데 100원짜리가 딱 1인분이잖아요. 자, 파스타 면을 넣어줍니다. 쿡방하니까 재밌지 않아? 저 오늘 와인도 가져왔어요. 이렇게 생긴 거 가져왔어. 이탈리아 거래요. 얘가 반응을 하네. 그 다음은 이제 조리를 들어가겠습니다. 긴장하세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나? 할게요. 마늘을 안 잘랐어요. 그래서 마늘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통마늘도 몇 개 넣을게. 그리고 올리브유. 너 마늘 사랑해. 자, 마늘을 볶아줍니다. 오지게 볶아요. 그냥 볶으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또 오늘 프랑스 무염 버터를 또 사왔어요. 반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 내가 이렇게 재료도 손질해 왔어. 자, 양파를 넣습니다. 버섯도 넣을게요. 소리 미쳤죠? 후추도, 새우도 가져왔어요. 새우. 안녕하세요. 새우도 넣어주고, 제일 중요한 명란을 넣어야 해요. 원래 살짝 그 껍질 안에 걸 빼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할게요. 왜냐? 나는 귀차니즘 거리거든요. 페퍼론치노를 3개 넣어줄게요. 아, 5개. 이거 이탈리아에서 사왔습니다. 찐! 이렇게 살짝 볶아주고 화이트 와인을 살짝 넣어줘요. 비린 맛을 제거해주는 거지. 지금 거의 다리가 스쿼트야, 얘들아. 이 정도 익으면 됐고, 이제 생크림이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근데 생크림을 구해왔어요.
생크림을 한 100g 정도 넣어줘요. 파슬리를 좀 넣어.
물결표.
그리고 치킨 스톡을요, 살짝 넣어주면 그냥 지려버립니다. 좀만 넣었어요. 파스타를 넣을게요. 요리사죠, 그냥. 그리고 이제 졸여줍니다. 치즈를 좀 넣어줘요, 이렇게. 끝! 아 힘들어. 그리고 여기다 파프리카 가루를 또 이탈리아에서 사왔는데 이걸 또 뿌리면은 또 약간 멋있어. 맛이 있어 보여야 되는데. 팬카페에 올릴게요. 나네. 풍미가 장난 아니야. 해산물 맛이 확 나. 와, 나 진짜 이거 팔아도 될 것 같아. 솔직히 이 정도면 팔아도 될 것 같아. 여기 명란 붙어있는 거 보여? 뭐야? 맛있죠? 아! 여러분 이거 꼭 드셔보세요. 파프리카 포르테. 이게 진짜 맛있다. 하나도 안 느끼해.
조금씩 먹어도 꾸준하니 끝내 다 먹어가네요.
여러분, 저는 인생이에요. 조금씩 뭘 해도 꾸준했더니 다 먹었다. 시인이에요.